네, 먼저 가운데 보고, 네. 네, 손하트 한번, 네, 감사합니다. 자, 그대로 왼쪽으로, 왼쪽 한번, 네, 감사합니다. 자, 마지막 오른쪽 한번 가볼까요? 오른쪽. 네. 마지막 왼쪽 한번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네, 안녕 한번 해볼게요. 안녕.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올해도 역시 트로트 열풍은 계속됐는데요. 그 열풍 속에서도 많은 인기를 차지한 분은 과연 누구일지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상자는 신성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리포터와 가수 등 다재다능한 매력을 펼치고 있는 신성 씨죠. 수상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The Popular Star Award in the Trot category goes to Sansong, a talented artist who shined as both a reporter and a singer.
네, 안녕하세요. 트롯 가수 신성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우선 퍼퓰러상의 인기상을 주신 우리 관계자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요즘에는 K-팝이 굉장히 열풍인데 앞으로 저도 K-트롯을 열풍이 가는 그날까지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를 항상 믿고 지지해 주시는 우리 DNC 엔터테인먼트 박찬욱 대표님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저의 선발이 되어주는 우리 최준 이사님, 그리고 매니저 우리 윤현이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마지막으로 저를 키워주시고 낳아주신 우리 부모님께 진심으로 이 상을 돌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